안녕하세요, 코인스코어입니다. 오늘도 코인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만약 육백만 원으로 삼천억을 번 워뇨띠처럼 되고 싶다면 이번 영상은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워뇨띠가 가장 중요시한 열 가지 차트 패턴을 쉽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차트 패턴은 마치 주식시장의 길잡이와 같아요. 차트의 모양을 통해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걸 예측할 수 있답니다. 워뇨띠도 이걸 이용해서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렸죠. 차트 패턴을 이해하면 주식시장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예측할 수 있어요. 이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배워볼까요? 차트 패턴의 종류. 차트 패턴은 크게 지속형, 반전형, 양방향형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지속형 패턴은 말 그대로 현재의 추세가 계속된다는 걸 의미해요. 예를 들어 상승 추세가 이어지다가 지속형 패턴이 나타나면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 지속형 패턴이 나오면 앞으로도 계속 하락할 가능성이 커요. 반전형 패턴은 현재의 추세가 반대 방향으로 바뀔 때 나타나요. 예를 들어 상승 추세에서 반전형 패턴이 나오면 이제부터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죠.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 반전형 패턴이 나오면 이제부터 상승할 가능성이 커요. 양방향형 패턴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신호예요. 이 패턴은 앞으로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지 정확히 예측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양방향형 패턴이 나타나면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해요. 이제 이런 개념을 염두에 두고 꼭 알아야 할 열 가지 차트 패턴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일. 쌍봉형 패턴. 쌍봉형 패턴은 이름 그대로 두 개의 봉우리를 가진 모양이에요. 상승 추세가 한 개를 찍고 두 번의 고점을 찍은 뒤 하락으로 전환됩니다. 두 번째 봉우리에서 가격이 하락하면 매도 신호. 이 패턴은 상승 추세가 끝났음을 알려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쌍봉형 패턴이 나타나면 이제부터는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는 걸 의미하죠. 이 패턴은 첫 번째 고점이 형성되고 가격이 조정된 후 다시 한번 반등하며 두 번째 고점을 찍을 때 나타나요. 두 번째 고점이 첫 번째 고점보다 낮거나 비슷한 수준에서 형성되면 상승 추세가 끝나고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쌍봉형 패턴이 완성되면 목선이라고 불리는 기준선을 하향 돌파할 때 매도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두 번째 고점의 가격에서 설정하고 익절 목표 지점은 진입 시점과 두 번째 고점의 가격 차이만큼 하락한 가격에 설정합니다. 이. 쌍바닥형 패턴. 쌍바닥형 패턴은 쌍봉형 패턴의 반대 모양으로 두 개의 바닥을 찍은 후 상승하는 모양이에요. 하락 추세가 끝나고 두 번의 저점을 찍은 뒤 상승으로 전환되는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하락 추세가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는 신호입니다. 쌍바닥형 패턴은 저점을 찍고 상승해서 목선까지 반등한 후 다시 하락하지만 직전 저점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두 번째 저점이 첫 번째 저점보다 낮지 않거나 비슷한 수준에서 형성되면 하락 추세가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쌍바닥형 패턴이 완성되면 목선을 상향 돌파할 때 매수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첫 번째 저점의 가격에서 설정하고 익절 목표 지점은 진입 시점과 두 번째 저점의 가격 차이만큼 상승한 가격에 설정합니다. 삼. 헤드앤숄더 패턴. 헤드앤숄더 패턴은 이름 그대로 머리와 양쪽 어깨를 가진 모양이에요. 상승 추세가 끝나고 하락 추세로 전환될 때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의 반전을 예측하는 데 유용합니다. 역헤드앤숄더 패턴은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나타납니다. 헤드앤숄더 패턴은 첫 번째 고점인 왼쪽 어깨, 가운데 고점인 머리, 그리고 세 번째 고점인 오른쪽 어깨로 구성됩니다. 머리가 양옆의 어깨보다 높아야 하며 오른쪽 어깨 고점 이후 가격이 목선 아래로 내려오기를 기다립니다. 목선을 하향 돌파하는 시점에 매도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익절 목표 지점은 진입 가격에서 세 번째 고점과의 차이만큼 하락한 가격에 설정합니다. 사. 삼중 천장형 패턴. 삼중 천장형 패턴은 상승 추세가 끝나고 세 개의 고점을 찍은 후 하락 추세로 전환될 때 나타나는 패턴이에요. 이 패턴은 상승 추세가 끝나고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는 신호입니다. 삼중 천장형 패턴은 세 개의 고점으로 구성되며 중간 고점이 다른 고점과 비슷한 높이를 가집니다. 이 패턴이 완성되면 목선을 하향 돌파할 때 매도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세 번째 고점의 가격에서 설정하고 익절 목표 지점은 진입 시점과 세 번째 고점의 가격 차이만큼 하락한 가격에 설정합니다. 오. 삼중 바닥형 패턴. 삼중 바닥형 패턴은 하락 추세가 끝나고 세 개의 저점을 찍은 후 상승 추세로 전환될 때 나타나는 패턴이에요. 이 패턴은 하락 추세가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는 신호입니다. 삼중 바닥형 패턴은 세 개의 저점으로 구성되며 세 번째 저점이 다른 저점과 비슷한 높이를 가집니다. 이 패턴이 완성되면 목선을 상향 돌파할 때 매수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세 번째 저점의 가격에서 설정하고 익절 목표 지점은 진입 시점과 세 번째 저점의 가격 차이만큼 상승한 가격에 설정합니다. 육. 컵앤핸들 패턴. 컵앤핸들 패턴은 컵과 손잡이 모양을 가진 차트 패턴이에요. 주로 강세 시나리오에서 많이 발견되며 차트 지속형 패턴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은 장기적으로 매우 유효한 패턴이기 때문에 긴 시간대 차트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컵앤핸들 패턴은 컵 모양을 형성한 후 손잡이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가격이 컵과 손잡이 모양을 형성할 때까지 기다린 후 손잡이의 상단을 돌파할 때 매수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손잡이 패턴의 저점에 설정하고 익절 목표 지점은 패턴 진입 시점과 컵의 가장 낮은 지점 사이의 가격 차이만큼 상승한 가격에 설정합니다. 칠. Flag 패턴. Flag 패턴은 강한 상승 추세나 하락 추세 이후에 형성되는 조정 패턴이에요. 지속형 패턴에 속하며 깃대와 깃발 모양으로 형성됩니다. 상승 flag 패턴은 강한 상승 추세 이후 가격이 조정되면서 깃발 모양을 형성합니다. 하락 flag 패턴은 강한 하락 추세 이후 가격이 조정되면서 깃발 모양을 형성합니다. Flag 패턴은 짧은 기간 동안 형성되며 깃발 모양이 완성된 후 깃대를 따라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승 flag 패턴에서는 깃발의 상단을 돌파할 때 매수 포지션을 진입하고 하락 flag 패턴에서는 깃발의 하단을 돌파할 때 매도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팔. 페넌트 패턴. 페넌트 패턴은 flag 패턴과 비슷하지만 삼각형 모양으로 형성되는 조정 패턴이에요. 지속형 패턴에 속하며 가격이 강하게 상승하거나 하락한 후 삼각형 모양의 조정을 거치게 됩니다. 페넌트 패턴은 상승 페넌트와 하락 페넌트로 나뉘며 상승 페넌트는 강한 상승 추세 이후 가격이 조정되면서 삼각형 모양을 형성합니다. 하락 페넌트는 강한 하락 추세 이후 가격이 조정되면서 삼각형 모양을 형성합니다. 페넌트 패턴이 완성되면 상승 페넌트에서는 삼각형의 상단을 돌파할 때 매수 포지션을 진입하고 하락 페넌트에서는 삼각형의 하단을 돌파할 때 매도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구. 직사각형 패턴. 직사각형 패턴은 가격이 일정 범위 내에서 횡보하면서 형성되는 패턴이에요. 일정 기간 동안 가격이 상한선과 하한선 사이에서 움직이면서 직사각형 모양을 형성합니다. 이 패턴은 양방향형 패턴으로 상한선이나 하한선을 돌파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직사각형 패턴은 상승 직사각형과 하락 직사각형으로 나뉘며 상승 직사각형은 상승 추세 이후 형성되고 하락 직사각형은 하락 추세 이후 형성됩니다. 이 패턴이 완성되면 상한선을 돌파할 때 매수 포지션을 진입하고 하한선을 돌파할 때 매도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십. 웨지 패턴. 웨지 패턴은 가격이 점점 좁아지며 수렴하는 모양으로 형성되는 패턴이에요. 이 패턴은 가격이 수렴하면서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웨지 패턴은 상승 웨지와 하락 웨지로 나뉩니다. 상승 웨지는 하락 추세에서 가격이 점차 상승하면서 형성되며 상승 웨지가 완성되면 가격이 하락으로 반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락 웨지는 상승 추세에서 가격이 점차 하락하면서 형성되며 하락 웨지가 완성되면 가격이 상승으로 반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웨지 패턴이 완성되면 상승 웨지에서는 하단을 돌파할 때 매도 포지션을 진입하고 하락 웨지에서는 상단을 돌파할 때 매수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이상으로 초보 트레이더가 꼭 알아야 할 열 가지 차트 패턴을 알아봤어요. 차트 패턴을 잘 이해하고 활용하면 여러분도 워뇨띠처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공부와 연습이 필요하지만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차트 패턴을 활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연습과 실전 경험입니다. 차트 패턴을 알아보는 연습을 많이 하고 실제 트레이딩에서 적용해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차차 익숙해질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손절선과 익절선을 설정하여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투자는 끝없는 공부와 분석의 결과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